안녕하세요. 떡지순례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를 소개하기 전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떡지순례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알찬 컨텐츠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SNS에서 핫한 집콕 요리 신라면투움바를 떡볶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간단하죠? 먼저 양파와 마늘, 양송이 버섯을 알맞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재료 손질이 끝나면 달구어진 팬에 버터를 녹여주세요. 버터가 녹으면 마늘과 양파를 넣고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다음은 새우와 양송이 버섯 차례. 우와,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아, 라면에 들어있는 건더기 스프도 버리지 말고 함께 넣어주세요. 다른 한쪽에선 라면과 떡을 함께 삶아줍니다. 맛있게 볶아진 재료가 타기 전에 생크림과 마법의 신라면 스프도 넣어줍니다. 저는 스프를 반 정도 넣었는데요. 취향껏 조절해주세요.
면을 삶을 때 공기와 마찰시키면 더욱 쫄깃해진답니다. 적당히 익은 라면과 떡은 체에 건져 놓을게요. 마지막으로 슬라이스 치즈와 파마산 치즈를 넣어주면 소스는 완성! 삶아놓은 라면과 떡을 넣고 섞어주겠습니다. 후추를 좋아해서 많이 넣고 싶었는데 뿌려지는 게 별로 없었네요. 정말 먹음직스럽죠? 완성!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첫 맛이 정말 감동이에요. 진하고 꾸덕한 게 와, 이거다! 얇은 밀떡이 꾸덕한 크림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골랐는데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떡에도 소스가 충분히 잘 배어서 라면을 반 개로 줄이고 떡의 양을 늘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먹을수록 느끼하다? 그래서 다른 재료는 모두 동일하게 하고 생크림 대신 우유를 넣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확실히 첫 맛은 임팩트가 없나 싶었지만 먹을수록 고소해서 끝까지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마늘, 양파, 양송이, 그리고 떡! 완벽한 한 입만이죠?
오늘은 SNS에서 핫한 신라면투움바를 떡볶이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조리가 정말 어렵지 않은데 보기도 좋고 맛도 최고였습니다. 다음엔 더욱 맛있고 이색적인 떡볶이로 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